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담배를 안 피우는 사람에 비해서 폐암의 발생률이 사십 배 높다.
물론 암 환자분들이 뭐 편하게 돌아가시는 분은 없지만 폐암 환자분들이 특히 고통스럽게 돌아가시거든요.
폐암은 전이를 잘해요. 폐암은 조기 발견을 하면 나중에 이제 진행해서 발견되는 암하고는 생존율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망률 일 위, 폐암 과연 어떻게 찾을까요?
아,
뭐 이런 매스컴에 나왔던데 사망률도 일 위, 그 다음에 발생률도 일 위.
폐암. 네, 네. 발생률도.
우리나라 데이터는 무지하게 정확하죠.
음,
그러니까 전 국민이 암이 걸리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중증질환으로 등록을 하면 산정특례라고 해가지고 거의 진료비 오 퍼센트만 내는 그런, 그런 보험이 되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암 통계는 세계 최강일 거예요.
음, 네. 아마 이게 오 년 전에 제가 마지막 봤던 걸로는 남자, 여자 또 따로따로 하잖아요. 남자는 위, 폐, 그다음에 소화기. 여자분은 유방갑상선, 그다음에 위장, 대장, 그다음 폐암. 뭐 한 오 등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요, 요 통계에서는 갑상선암은 제외예요.
발생률은. 음.
갑상선암은 뭐 부동의 일인데 갑상선암은 워낙에 사망률이 거의 없으니까 있어도 아주 드물게 갑상선암으로 사망하는 분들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중요한 병으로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폐암에 대해서, 그리고 폐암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음. 네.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제목이 사망률 일 위 폐암인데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거든요. 암 중에서 사망률이 가장 높은 암이 폐암이냐? 그 의미는 아니고요. 뭐 췌장암 같은 게 뭐 좀 더 높은 것도 있고 발생률은 낮지만 또 굉장히 사망률이 높은 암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폐암은 워낙 발생률이 높다 보니까 우리나라 전체 암 사망자 중에 일 등이 폐암이라는 거죠.
사망자 수,
네, 그래서 뭐 그래서 사망률 일 위 폐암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사망 수가 많다는 소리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걸리면 죽는다 뭐 이런 거는 사실은 훨씬 더 독한 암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뇌에 생기는 glioblastoma multiforme라고 해서 우리나라, 우리나라만 <laughs> 뇌암이에요.
음. 우리말로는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뇌암. 뇌암 중에 제일 독한 암. 그건 그 백 퍼센트 사망이에요.
음.
걸리면 그거는 거의 생존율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암도 있어서, 그러니까 사망수가 많은 암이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폐암이란 무엇인가? 폐암은 폐에 생기는 암이 폐암이겠죠.
그렇죠.
<laughs> 폐암 그러면은 한 단일 종류의 암이 아니고 여러 종류의 암이 섞여 있는 거예요. 대별하면 소세포암과 비소세포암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눠요. 소세포암과 비소세포암은 그 항암 치료를 할 때, 그 다음에 뭐 수술을 할 때, 여러 가지 치료를 할 때, 뭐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달라요. 왜냐하면 두 개의 암은 완전히 별개의 완전히 다른 종류의 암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대별해서 두 개로 나누고, 그 중에 또 뭐 비소세포암 중에 뭐 이런 암, 저런 암, 그런 암, 뭐 종류가 한 대여섯 개 될 거예요.
네. 병리 세포 종류에 따라서 또 많이 나누죠.
네. 그다음에 폐암의 원인은 지금 이제 원인이라기보다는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는 것들은 뭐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담배가 제일 유력하죠.
일 등 공신이죠, 담배.
네. 지금은 이제 당연한 것처럼 담배가 이제 폐암의 그 위험인자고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긴 한데, 이거 안 지 얼마 안 됐어요, 사실은. 그 담배 피면 폐암 많이 생겨, 이거는 지금은 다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게 한 사십 년 전에 그 하나의 아주 유명한 그 예방의학의 그 역학 연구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인구 집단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인데, 유타주에 있는 산골짜기에 이 사람들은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서 죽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이사를 안 가. 맨날 그, 그 골짜기에서 마을 사람들이 그 한 사, 오만 정도 되는 조그만한 마을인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서 죽는, 평생을 거기서 사는 사람들, 고인구 집단을 대상으로 이십 년을 추적 검사를 해요. 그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처음에 시작, 그래서 이제 인구 집단에 몇 명, 몇 명을 뽑아서 이렇게 조사 시작할 때 담배 피우는 사람, 안 피우는 사람, 이걸 나눠가지고 계속 추적을 하는데, 추적 검사하면서 담배 안 피우던 사람이 담배를 피우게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강제로 막냐? 어떻게 막아? 지가 핀다는데. <laughs> 그걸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서 담배를 피다 끊는 사람, 그 다음에 안 피다 피는 사람, 이렇게 변동이 있잖아요. 이십 년 동안에. 그런 것들을 다 일일이 추적 조사를 해가지고 이십 년 있다가 통계를 내요. 그걸 통계를 내서 그때 밝혀진 게 뭐냐면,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담배를 안 피우는 사람에 비해서 폐암의 발생률이 사십 배 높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는 아주 유명한 연구죠. 그게 이제 담배가 이제 폐암의 원인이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알려지게 된 계기고, 요새는 뭐 폐암이 이제 공기오염에 의해서도 생긴다. 뭐 요새 아주머니들은 또 음식할 때 음식 타는 연기를 맡아서도 생긴다 뭐 그러는 건데, 그런 것들은 결정적인 증거들이 없어요.
그 지금 아까 담배는 이십 년 동안 그거를 공들여서 정말, 정말로 담배가 영향을 미치냐를 이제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증명을 해낸 예인데, 그런 종류들은 그냥 유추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담배 연기도 폐암을 일으키니 뭔가 탄 연기는 다 폐암을 일으킬지도 몰라. 미세먼지도 폐암을 일으킬 것 같아.
한 이십 년 지나면 미세먼지에 대한 영향이 답이 나오겠죠, 이제?
초미세먼지도 그런 역학 그렇게 막 그렇게 그런 거 보면 prospective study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해서 추적을 하는 거. 그다음에 retrospective study는 그 어떤 시점에 뒤쪽에 있는 그 사항들을 다 사실들을 모아서 통계를 내는 걸 retrospective study라고 하는데, 지금 상태에서 미세먼지가 그 폐암의 원인이 될까를 알려면은 앞으로 추적 검사를 하거나 아니면 그동안에 쌓였던 인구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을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후향성 연구, 즉 원래 지금까지 있었던 사실 기반으로 한 연구들에서는 일정 수준 영향이 있다고 나와요. 미세먼지, 뭐 초미세먼지, 뭐 그 조리할 때 그 연기, 그다음에 가스가 이렇게 탈 때 나오는 뭐 그런 연기, 뭐 이런 거가 영향이 있다고는 나오는데, 후향성 연구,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사실을 분석하는 경우에는 오류의 가능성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는 못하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이 영향을 주는 거고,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원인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의사가 아닌 분들이 이게 헷갈려하는 건 뭐냐면, 난 담배도 안 피웠는데 <laughs> 폐암이 걸렸어. 이, 이 얘기 굉장히 많이 해요.
음. 음, 그렇죠.
내가 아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 식구들 밥 해주느라고 이게 음식 냄, 음식 그 연기를 많이 맡아서 생겼나 이렇게 다들 생각하시는데, 지금 얘기를 드리는 폐암의 원인이라는 거는 폐암은 그런 거 없이도 생겨요. 생기는데 위험도가 올라간다는 거지. 그러면 담배 안 피우고 연기 안, 안 맡고 저 시골에 그 정말 공기 좋은 데서 신선처럼 살면 폐암이 안 걸리냐? 그렇지 않다고요.
음.
걸린다고. 그때도 걸리는데 위험도가 낮다 이런 얘기지 완전히 안 난, 안, 안 생긴다는 건 아니고.
그리고 아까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폐암은 한 종류의 암이 아니거든요. 담배 흡연하고 연관된 거는 주로 편평상피세포암, 이제 그런 게 아주 직접적인 영향이 있고요.
그렇죠. 딱 그거죠.
여자분들은 오히려 이제 우리나라에서 여자분들 폐암이 지금 계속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선암 같은 게 많, 많으세요. 근데 그런 거는 또 흡연하고 아주 직접적인 연관은 잘 없다고 알려져 있어요.
조기 검진으로 이제 저선량 펫시티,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저선량 펫시티라는 걸 찍어서 암 검진도 하고 하는데, 암일 가능성이 높아서 대학병원으로 보내드리는 경우에 여자분, 여자분, 아주머니들이죠. 아주머니들은 무지하게 억울해하세요. 어, 왜 난 담배도 안 피우는데 왜, 왜 암, 폐암이 생겼다는 거야? 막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한테, 아이, 그런 거는 뭐, 뭐 이렇게 담배랑 연관이 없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가볍게 가볍게 얘기를 드리는데, 분위기가 이렇게 나빠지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폐암이면은 이제 난 죽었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되게. 근데 저희 병원에서 이제 저선량 폐씨티 찍어가지고 폐에 뭔가 암의 가능성이 높은 병변을 발견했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큰 병원 가서 치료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저선량 폐씨티로 찍은, 찍어서 찾는 그 대부분의 폐암은 크기가 작아요. 크기가 작으면 그거는 그 생명에 지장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조기 발견이 무지하게 중요한 암인 거죠. 암이야 뭐 어떤 암도 조기 발견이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폐암은 조기 발견을 하면 나중에 이제 진행해서 발견되는 암하고는 생존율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오 년 생존율이 일 센티미터 미만 암인 경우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일반적인 다른 병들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는 웬간해선 그걸로는 안 죽는다 이런 소리죠. 오 퍼센트는 죽잖아 이렇게 얘기하지만 오 퍼센트는 다른 걸로 죽는 경우에 다른 걸로.
통계에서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구십오 퍼센트면은 뭐.
그렇죠. 구십오 퍼센트면 거의, 거의 다 완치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스테이지 쓰리 이상, 삼 기 이상으로 넘어가면 오 년 생존율이 삼십 몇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근데 그거보다 더 나가면 수술을 못하는 경우에는 오 퍼센트로 떨어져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통계 백 퍼센트가 없다는 소리니까 오 퍼센트면 거의 다 죽는다는 소리예요.
물론 암 환자분들이 뭐 편하게 돌아가시는 분은 없지만 폐암 환자분들이 특히 고통스럽게 돌아가시거든요. 뭐 증상이나 이런 게. 전, 아유, 전 조기 진단하고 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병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폐암은 전이를 잘해요. 그러니까 어딘가 딴 데로 이제 전이가 돼서, 전이암은 사 기예요. 어떤 종류의 암도 사 기는 다 전이암인데, 전이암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주 가는, 폐암이 자주 가는 동네가 뇌로 잘 가요, 뇌.
뼈도 많이 가고.
뼈에도 잘 가고.
네, 네.
전이암은 어디로 간들 뭐 다 항암 치료를 하도록, 수술을 못 하게 되니까 항암 치료를 하도록 되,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뇌로 많이 가기 때문에 일찍, 일찍 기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뇌에 이제 덩어리가 가면은 그 요새는 이제 그, 그 전이암도 이렇게 떼어내는 수술을 하기도 하더만, 그랬, 그렇다고 해도 뇌는 아주 중요 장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예후가 굉장히 안 좋죠.
네.